그래서 시를 사랑하는 사람과 또 가요, 또 성악 이렇게 한꺼번에 어울려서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것입니다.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너도 그렇다. 이번 순서 우리 시 합송 순서입니다. 우리 시 낭송을 했지만은 혼자 외우기도 엄청 힘듭니다. 그런데 세 분이 이렇게 코러스를 해서 하기는 너무나도 힘드는데 우리 풀꽃소리의 자랑입니다. 풀꽃소리가 내놓을 수 있는 우리 또 이번 순서 김선숙, 김성열, 오은석 세 분이 합송 순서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그대 사랑 가을 사랑 단풍 들면 그대 오고 그대 사랑 가을 사랑 낙엽 지면 그대 가네.
가을 사랑 도종환. 당신을 사랑할 때의 내 마음은 가을 햇살을 사랑할 때와 같습니다. 당신을 사랑하였기 때문에 내 마음은 바람 부는 저녁 숲이었으나 이제 나는 은은한 억새 하나로 서 있을 수 있습니다.
당신을 사랑할 때 내 마음은 눈부시지 않은 가을꽃 한 송이를 편안히 바라볼 때와 같습니다.
당신을 사랑할 수 없었기 때문에 내가 어둠 속에 부서지는 어둠 속에 있었지만 이제는 조용히 다시 만나게 될 아침을 생각하며 저물 수 있습니다.
지금 당신을 사랑하는 내 마음은 가을 햇살을 사랑하는 잔잔한 넉넉함입니다.
가을, 김용택. 가을입니다. 해질녘 먼들 어스름이 내 눈 안에 들어섰습니다. 윗역, 아랫역, 온 들녘이 모두 샛노랗게 눈물 겹습니다.
말로 글로 다 할 수 없는 내 가슴 속에 눈물겨운 인정과 슬픈 사랑의 감정들을 당신은 아시는지요?
해지는 풀숲에서 우는 풀벌레들 울음소리 따라 길이 살아나고 먼들 끝에서 불빛을 찾았습니다.
내가 가고 해가 가고
꽃이 피는 작은 흙길에서
저녁 이슬들이 내 발등을 적시는 이 아름다운 가을 서정을
당신께 드립니다.
당신께 드립니다.
네, 이 아름다운 혹성시 너무나도 감동입니다. 너무나도 우리에게 뭉클한 감동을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우리가 저녁 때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, 힘들 때 마음속으로 생각할 사람이 있다는 것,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를 노래가 있다는 것, 이게 행복입니다.